자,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도록 합니다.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올 한 해 우리 2016년도 우리 가정의 성취될 언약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자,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번에는 우리 언약으로, 우리 말씀으로 우리 아가들 한번 축복해봐요. 자, 시작. 이기는 자 예원이는 하나님 성전에 생명구원의 기둥과 본당 건축의 기둥이 될 것이라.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이렇게 기둥과 같이 쓰실 것을 믿으시고 매일매일 매 순간 언약으로 축복하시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늘 축복하라고, 하나님 대신으로 축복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셨죠. 특히나 태아기 영아 시간표는요, 부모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모든 행동의 일체의 것들을 우리 아가들이 보면서 그것을 배워가기도 하죠. 부모들이 가정 안에서 알게 모르게 내뱉는 이런 말들, 행동하는 것들 우리 아가들은요 그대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가들은요, 제가 누구 닮았지? 하지만 우리 아가들 모습 속에는 엄마 아빠 모습, 특히 우리 조부모님들이 또 우리 아가들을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문의 모습까지도 우리 아가들은 닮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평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려야 되겠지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죠? 우리 자녀들을 보는 모습 속에서 엄마 아빠가 늘 하나님이 받은 축복을 보여주고 우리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그래서 이미 잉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받을 그릇으로 우리가 준비되도록 우리는 보여주고 하면서 양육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축복하시는 현장이 어디냐? 바로 예배 현장이죠. 예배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우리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루터 목사님은요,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주일을 지키는 것이 바로 천국 가는 훈련을 하는 시간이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불신자들은요, 한 주간의 시작을 월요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월요일이면 너무 힘들고 지쳐서 월요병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월요일은요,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 첫 주간의 시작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 주간의 첫 시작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예배 시간, 하늘의 신령한 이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그 한 주간의 첫 시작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 때문에 우리는 월요일이 지치지 않죠. 그래서 한 주간의 첫 시작이 언제라고요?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예배 시간. 우리 자녀들에게도 여러분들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니까 아이 주일날 무슨 교회를 가, 좀 쉬어야지. 그 대부분 쉬는데 어떻게 쉬죠? 하루 종일 집에서 누워서 TV 봐야 되고 컴퓨터 게임 해야 되고 하니까 월요일날 지치고 힘들죠. 그런데 우리는 한 주간의 첫 시작이 예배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을 얻으니까 우리는 월요일부터 활기차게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예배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누리고 우리 자녀들 평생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은혜로 성장하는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면 될까요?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영적인 성장이 가장 우선순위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마음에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일서 2장 1절 2절 말씀 보니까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오늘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를 기록한 목적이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기록하였다고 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록 우리가 범죄했을지라도 그 범죄에 대한 것을 우리를 대신하여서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이런 것을 밝히고 있었죠. 그리고 2절에 보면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셨다고 오늘 사도 요한은 밝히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바로 사람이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막기 위하여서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범죄한 인간에게 복음을 주셨죠. 왜 이렇게 했어? 그 죄를 묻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죄를 범하는 그 순간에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잘못을 저지르면 그 죄부터 막 따지고 묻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에 대한 그 대가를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먼저 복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그 인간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려주셨고 죄 문제에서 해방되는 길을 알려주셨으며 사탄의 권세에서 회복되는 그 길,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동물의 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리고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곧 피에 있고 피는 죄를 속하느니라 말씀을 주셨죠. 우리가요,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피가 모자라면 사람은 죽습니다. 피가 없으면 사람은 더 이상 생명을 유지할 수 없죠. 우리의 영적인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이 생명, 죄 가운데 묶인 이 생명은 바로 십자가의 피가 아니고는 우리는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동물의 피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그 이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지만 그리스도 되신 그 증거로 다시 살아나셔서 이제는 예수님의 그 피로 인하여서 더 이상 동물의 피가 필요치 않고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7장 27절의 말씀처럼 더 이상 대제사장이 날마다 드려졌던 동물의 피가 아니라 단번에 단 한 번의 십자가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셨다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에게 화목제물이 되셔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죄에 묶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두려움을 가져다 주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증거이죠. 그래서 두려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냐? 바로 우리가 천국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요. 또 하나는 죄에 묶인 두려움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을 가질 때는 천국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죄에 묶여 있었던 그 두려움은 끊임없이 우리를 지옥을 맛보게 하는 그런 두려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 천국 축복을 늘 맛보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우리 자녀들에게 매 순간마다 가르쳐야 되는 것이죠. 두려움이라는 것은 엄마 태 속의 잉태 그 순간부터 이미 하나님을 떠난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출산할 그쯤에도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는 하지만 두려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엄마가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면 아이는 몇 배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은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화목제물 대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다시 한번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늘 두려움에 묶여 있으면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말은 못하지만 표현하지 못하지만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 두려움에 발목이 잡혀지지 않도록 그래서 부모가 중요한 것입니다.
두려움을 느끼면 느낄수록 이제는 육체 건강에도 이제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태영아부 모든 부모님들은 태중 10달 내 품 안에 안겨있는 이 3년 동안의 시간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품 안에 안겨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먹이고 많이 먹여서 육체 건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영적 건강이라는 것. 영적으로 성장되어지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는요 정신적인 부분에도 문제가 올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서는 육체에도 문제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자녀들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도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되어져야 됩니다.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 부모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자녀 귀에 끊임없이 들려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자녀들을 품에 안고 있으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영적 성장이 먼저 이루어지도록 매 순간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이 십자가 복음의 언약의 말씀이 매 순간 선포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부모를 통하여서 매 순간 기도 소리가 들려져야 되겠죠. 부모가 들려주는 이 기도 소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의 두려움이 꺾이고 흑암 세력이 꺾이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귀한 자녀를 품에 안고 얼마만큼 기도 소리를 여러분들 들려주셨습니까? 나는 너 때문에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불평의 소리를 들려주셨습니까? 원망의 소리를 들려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불평의 소리, 원망의 소리는 더 이상 우리의 자녀들의 영적 성장을 방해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귀한 자녀들 품에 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기도 소리를 들려주면서 찬양 소리를 듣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그 성장 배경을 갖고서 아이들이 성장하도록 우리는 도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태영아부 모든 부모님들이 우선순위를 내 자녀를 품에 안고 이 아이들의 성장 과정 속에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둬야 되느냐.
영적인 부분에 우선순위를 두시면서 귀한 자녀들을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도록 오직 복음이 각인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이 뿌리가 되도록 만드는 시간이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렘넌트를 준비하실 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 부모의 기도소리, 한숨소리, 한탄소리가 아니라 기도소리, 찬양소리가 들려져서 귀한 자녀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복받을 수밖에 없는 그 배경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성령의 바람, 우리 찬양 하나 할게요. 우리 영혼에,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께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우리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감사 찬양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하네.
하나님께 예배하네. 아멘.
은혜와 기쁨이 가득가득 채워져 우리의 입술로 주께 영광 날마다 찬양하네.
가득가득 채워져, 우리의 입술로 주께 영광 날마다 찬양하네. 아멘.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감사 찬양 부르며
성령의 바람 불어와, 하나님께 예배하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
성령의 바람 불어와, 우리 영혼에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감사 찬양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하네.
성령의 바람 불어와, 하나님께 예배하네.
은혜와 기쁨이 가득가득 채워져 우리의 입술로 주께 영광 날마다 찬양하네.
가득가득 채워져,
우리 영혼에 성령의 바람 불어와 뜨겁게 감사 찬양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하네.
성령의 바람 불어와, 아멘. 자, 두 번째입니다. 은혜로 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3절 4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자, 오늘 말씀 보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거짓말하는 자라. 어떤 면으로 보면 율법적으로 계명을 지키라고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 관계가 된 자, 자연스럽게 은혜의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한일서 2장 5절 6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율법적으로 이것은 반드시 해야 돼, 이것은 하면 안 돼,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있으면 은혜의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율법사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마태복음 22장 35절 40절에 보면 예수님, 이 세상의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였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율법의 말씀 그대로 인용하시면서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큰 계명이요. 그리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것이 바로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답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율법으로 정죄하고 무시하고 판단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무 복음복음하면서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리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를 행하는 삶입니다. 내 자녀에게 맞고 틀리고 이것을 가르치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어제도 우리 가정도 예배를 드리면서 맞는 말인데 엄마는 늘 맞다고 생각하면서 아들들을 지적하기 바빠요. 그래서 어제 구호를 외쳤습니다. 맞는 말 하지 말고 <laughs> 칭찬만 하자. <laughs> 맞는 말 하지 말고 칭찬만 하자. 우리 가정에 이제 가훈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laughs> 얼마나 알게 모르게 아이들의 드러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지어는 네가 그렇지 뭐 하면서 비판하기까지 했는지요. 그래서 맞는 말인데 그 말을 듣는 자녀들은요, 마음에 비수가 꽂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은 알게 모르게 우리 아이들한테 얼마나 비수가 되는, 비수로 꽂히는 말들을 많이 하는지요. 사실 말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 입에서 한번 흘러나오는 것은 우리가 마음에 다시 담을 수 없지만 그것을 누가 담느냐? 내 자녀는요, 마음 깊이 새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라해 봅시다. 맞는 말 하지 말고 칭찬만 합시다. 그게 바로 은혜를 행하는 삶입니다, 여러분들. 부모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연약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칭찬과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담긴 격려의 말이 먼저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요, 계속 판단이 나오고 정죄가 나오고 비판이 나오는데 우리는 은혜를 받으면 이제 나타나는 것이 두 가지의 삶이 됩니다. 그 한 가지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의 가정이 예배가 시작됩니다.
일주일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그냥 한 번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가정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가 행해지는 삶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타나는 것은 이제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생명을 사랑하는, 다른 생명을 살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성장하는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은혜의 체질, 하나님을 사랑하는 체질, 예배를 사모하는 체질, 그런 체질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는 그 체질을 가졌더니 환경은 어려웠는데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사자굴에 죽임을 당하는 그런 법이 정해졌는데도 그것과 상관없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 3번씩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야, 내가 오늘 100만 원 줄게. 너 예원교회 가지마. 그러면 아마 제가 알기로는요, 한 80%는 100만 원 받고 안 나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 어른들은 많은 고난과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흔들리지 않겠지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정말 렘넌트인데 별로 어려움을 몰라요. 이 아이들은 고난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어쩌면 야, 게임하는 게 더 재밌지 무슨 예배를 가 하면 금방 유혹을 당합니다. 그래서 태영아 시간표 속에서 우리 부모님들, 조부모님들의 영적인 영향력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귀한 자녀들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벗어나지 않을 만큼 우리의 자녀들 분명하게 우리는 언약으로 가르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를 놓치면 우리의 가정에 어두움이 들어오게 되고 우리의 자녀는 그 어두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이제 부모 품을 떠나서 세상과 더불어서 살아가야 되겠죠. 지금 여러분들 아이들이 자라지 않은 것 같습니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정말로 눈 깜짝할 만큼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요. 그래서 대영아 시간표에 아이들은요 많은 성장을 이루어가죠.
아가 때 저렇게 성장을 이루어갑니다. 부모 품을 떠나는 요 시간표, 육체가 이렇게 성장을 쑥쑥쑥쑥 이루어가죠. 육체만 성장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저렇게 태아기 때부터 품 안에 있을 때에 함께 믿음이 쑥쑥쑥 성장하도록, 그러면 여러분들 가정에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환경을 만나도 세상에 묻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뒤처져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앞서 나가는 사람, 언약을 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앞서 나가는 사람, 그 한 사람을 준비하시는 우리 모든 축복의 태영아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로 날마다 성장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태영아 가정들을 축복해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율법적인 체질, 습관, 사상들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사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가지고 귀한 자녀들 양육하는, 그래서 엄마 품 안에 있을 때에 영적 성장이 먼저 이루어지고 이제는 은혜를 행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태영아의 가정들, 우리 귀한 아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